외국인 학생이 지금 일반 원룸에서 살다가 학교로 기숙사로 들어가는 느낌인데, 짐인데, 이사 짐인데 금액이 말도 안 되게, 말도 안 된 금액으로 저기 저를 불렀습니다.
신안동 방면으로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좌회전입니다.
겸사겸사 해서 어, 여기 어디 갈 데가 있어서 잡긴 했는데 어, 학생들이 몇 명 있는가 봐요. 그래서 그 애들이 짐을 실어주기로 했는데 일단은 가서 볼게요. 봐볼게요. 짐이 조금 있더라고요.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목적지 부근입니다. 잠시 후 목적지 부근입니다.
대충 어디에 있을 것 같은데.
목적지 부근입니다.
여기 있다.
안내를 종료합니다.
이제 얼마나 남았어요? 우선 여기서 실으세요, 실으세요. 짐 더 있어요? 더 있어요?
네네네.
예, 예. 끝났어요? <laughs> 짐이 이삿짐이네. <laughs> 이거, 이거 만 구천 원이에요. <laughs> 엄청 저렴하게 가는 거 아시죠? 기숙사로 들어가시는 거예요? 그러면 저 출발해서 어디, 어떻게, 지금 어떻게 가시는 거예요?
이따가 이거 택시 탈, 탈 거예요.
아, 택시.
다른 택시. 네.
어. 내가 먼저 갈 것 같으니까 택시 부르시면 돼요. 왜 그것도 선풍기 덕이에요? 아니, 싫어, 싫어, 싫어. 선풍기, 선풍기 싫어. 어, 다 싫어, 다 싫어. 싹 싫어, 그래.
还低点钱呢。
출발, 출발. 스타트, 스타트. 출발, 출발.
출발.
출발, 출발.
走了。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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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우회전입니다.
이 차 중국차.
어, 그래요?
네. 나 중국 사람 아니야. <laughs> 오히려 내가 중국 사람 좀 생겼네. <laughs> 와, 빨리 왔어. <laughs> 응. 이렇게. 이렇게. 에, 에, 잡아줄게, 잡아줄게, 잡아줄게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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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에, 위에. 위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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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에. 여기, 여기, 여기. 이렇게.
어, 감사합니다.
응, 응, 응.
对，先把这，我先把这一号拿走。
응.
给我来个，再再给你来，给我吧，我肯定要一个。
오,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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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.
这 加嘎我底下，加嘎我底下，加这我操！
뒤, 뒤.
你夹住啊！你给我我手机，
오, 오, 오. 오. 아, 부수지 말고.
都把几百刀，都把几百刀，你都给，你都给，你都给刀。
응.
천천히 해, 천천히. 예. 무거워, 무거워, 무거워. 다시 남자야. <laughs> 오, 여기도 남자. <laughs> 그 여자친구분 내려와 주라고 해주세요. 예. 예. 확인, 확인. 체크, 체크. 확인, 확인. 없어, 없어. 없어요?
来不
예.
他说他家也真的偏远了。
我来这到时候你你哥几个一人隔一公里，我玩吧。没事，你家一趟，他家一趟，来来回来着，我家一趟，咱们一人一人。
아, 중국어 온 것 같네. <laughs> 예?
잠시만 확인하니까 좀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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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 하세요. 네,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예. 예.